영어하기 편안한 글로벌 도시 만들기, 사만다 로라와 함께 생활 영어 표현 배우러 갑시다. SOS English.
안녕하세요. SOS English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SOS English 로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OS English 사만다입니다. 반갑습니다.
Hi 로라, Hi 사만다. 오늘도 쉽고 재미난 표현으로 부탁해요.
우리는 저번에는 맛집을 찾으려고 광안리에서 했잖아요. 첫 번째는 My favorite restaurant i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식당은 뭐뭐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This is a famous restaurant이라는 거예요. 여기는 진짜 유명한 집이다. 말고
오늘은 어떤 표현을 배울 수 있는지 일단은 그거 알고 싶으면 우리가 오늘의 외래인 한 명
외래인 만나야 돼요. 맞습니다. 외국인 친구 만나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숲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금강공원. 오늘 만나볼 의뢰인은 미국에서 건너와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Welcome to Korea.
네, 우리는 우리 주인공을 만났어요. 맨디 선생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맨디입니다.
맨디 씨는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싶어 왔다고 하는데요. 벌써 5년째 한국살이 중. 그동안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유치원 교사도 한 적이 있어서 주로 어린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쳐 왔다고 합니다. 아, 거의 뭐 주민이시네, 예.
한국에 처음으로 오셨을 때 뭐 하러 오셨어요?
네, 선생님이었어요. 양산에 처음에 이사했을 때 그리고 그 다음에 부산에서 왔어요. <laughs> 네, 맞아요.
선생님이잖아요. 그래서 애들이랑 같이 뭐 가르치는 게 어때요?
선생님이지만 나 외국이니까 or 외국이에요. 친구 느낌 있어요. <laughs> 그래서 내 학생들이 항상 맨디라고 <laughs> 부르고 그냥 맨디, 맨디 선생님 안 돼요.
맨디?
안 돼요.
그냥 맨디?
네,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우리 맨디 쌤이 부산에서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뭐 언어적으로나 뭐 문화적으로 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대화를 가끔은 조금 어색해요. 대답을 많이 없어요. 그 How are you라고 물으면 I'm fine, thank you만 말해요.
Fine, thank you, and you?
<laughs> I'm fine, thank you. 대화하고 싶으면 조금 flow 필요해요.
아, 맞아요. 통해야 돼요.
네.
맞아요.
얘기하고 싶으면 아마 좋은 대답 필요해요. <laughs>
그래서 fine, thank you. 그렇게 하면 대화는 끝이에요.
그럼 혹시 맨디의 그 학생들이 어떻게 답장해요? 어떻게 가르쳐줘요?
몸으로 표현해요. 얘들아, 기분이 어때요 오늘? 선생님,
I'm so angry.
<laughs> 근데 내 학생들이 가끔은 "Teacher, I'm sad." Oh, why are you sad?
Said. My mom said no game.
맞아요.
<laughs> 오늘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이제 조금 있다가 다른 길에서 한번 한국 사람들한테 한번
How are you?
물어보고 답장을 한번 기대해 볼게요. 저는 진짜 기대해요.
맨디 선생님이 진짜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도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동네 번화가 이곳저곳에서 시민들과 영어로 인사를 나누려 하는 로라와 사만다. 과연 우리 부산 시민들 답을 잘 할 수 있을까요? 걱정된다. <laughs>
Oh, good morning. How are you?
How are you?
Yeah, how are you?
I am Best Kim.
Oh, that's Kim. How are you today? How are you feeling?
아, how are you? 당신 누구냐는 뜻 아니에요?
아, who are you라.
아, 그래, who are you?
그렇죠.
나는 who are you로 들었어요.
두 번째는?
How are you, who are you의 차이점이요.
네, 차이가 있어요. 그 외국인이 와서 Hi, how are you 물어볼 때는 저희가 답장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오, 예.
예를 들면 기분이 엄청 좋으면 I'm doing great 이라고 할 수 있어요.
I am doing great.
오! 두 번째는 기분이 별로 안 좋으면 이렇게 I'm not in a good mood.
I am not in good mood.
맞습니다. 와! 아, 너무 반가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산책 즐기세요.
난 저는 who are you로 알아가지고 내 이름을 냈는데 오늘 하나 배웠어요. 예. 오늘 기분이 어떠냐, 아니었니? 예.
How are you? Fine, thank you. <laughs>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How are you? How are you?
계속 인사를 건네보지만 부끄러운지 그냥 지나치는 시민들. 아, 이거 대답 듣기 쉽지 않네.
Hello. Hello.
바로 그때!
Oh, you can speak English?
A little bit.
A little bit. How are you 물어보면 답장이 딱 하나만 나온대요.
Fine, thank you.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물어보고 어떤 답장이 나오는지 궁금하면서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네. 혹시 기분이 완전 좋을 때 How are you 물어보면 I'm doing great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I'm doing great.
아, 근데 기분이 별로 안 좋아하면 I'm not in a good mood.
I'm not in a good mood.
오케이.
Perfect이네요.
잘하시네요.
Good morning. Hi. How are you?
How are you?
I'm fine.
I'm fine.
And you, how are you?
아, 역시 I'm fine.
Yeah, fine. Okay. 네.
네, 근데 진짜 기분이 좋을 때 How are you? I'm doing great 이라고 할 수 있어요.
I'm doing great.
오, 진짜 perfect예요.
Wow, 잘하셨어요.
발음이 완전 완벽했어요.
네.
그리고 기분이 안 좋을 때 I'm not in a good mood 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I'm not in good mood.
오, 잘했어요.
오케이. <laughs>
잘했어요.
How are you?
I'm doing great. <laughs>
Good morning.
Good morning.
How are you?
Good morning.
I'm fine.
Oh, you're fine.
What are you doing here?
We're filming SOS English.
Can you speak Korean?
Yeah.
조금만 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How are you? 라고 하면 대답은 어떻게 해요?
I am fine, thank you. And you?
네.
아, 좋아요.
그렇군요. 그러면 다른 표현도 아세요? <laughs>
맞아요.
Just I'm fine. I'm fine.
I'm fine.
Yeah. <laughs>
근데 영어로 하면 I'm fine이라는 말이 난 별로 안 좋다.
오.
이렇게 How are you, Sam?
I'm fine.
아, 기분 안 좋아.
I'm fine.
네.
I'm fine이라고 fine은 진짜 별로 안 좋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교과서에는 그냥 기분이 좋다라는 뜻인데 진짜로 이렇게 일반 일상생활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좀 그냥 그래? 라는 뜻이죠.
그러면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요?
맞습니다. 기분이 엄청 좋을 때 I'm doing great이라는 표현이에요.
네. I'm doing great.
진짜 기분이 안 좋을 때 어떻게 대답할 수 있어요?
Terrible.
아, terrible.
Terrible.
맞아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laughs> Very good.
실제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뭐 I'm not in a good mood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I'm not in a mood.
In a good
Good mood.
good mood.
Good mood.
와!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생각보다 어렵고 제가 몰랐던 거라 따라하는 게 쉽진 않았지만 다음에 제가 잘 공부해가지고 다음엔 그렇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절은 조금 웃겼어요.
네.
영어로 하면서 거절하는 거. Good, good. 아니, 아니요. 너 busy, busy, bye bye.
<laughs> Busy busy bye bye.
<laughs>
맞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배웠던 표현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I'm doing great. I'm not in a good mood.
복습 많이 많이 필요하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부터 교과서 영어 I'm fine, thank you, and you 이거 까먹으시고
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다음번에도 진짜 재미있는 영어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SOS 네, 갑시다!
English!
남녀노소 영어로 자유롭게 한두 마디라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SOS English는 계속됩니다. I'll be back.